안녕하세요. 이병환 교수입니다. 전공으로 또는 취미로 경제학을 공부하시다 보면 이론도 많이 나오고 그래프나 차트도 많이 나오는데요. 그러다 보면 이제 모든 것이 쫙 펼쳐져 가라앉아 있는 듯 해서 핵심이 무엇인지, 무엇을 찝어내야 하는 것인지, 특히 응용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런 부분은 이제 뒷전으로 밀리기가 쉬운데요. 그래서 제가 경제학 수업을 할 때 그동안 이 세 가지 원리는 우리가 꼭 염두에 두도록 합시다, 이런 식으로 앞부분에서 강조를 하곤 했는데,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것이 세 가지가 다섯 가지로 되고 또 여섯 가지가 원리가 되고 이번 기회에는 10가지 원리로 만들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다양한 실생활 사례들을 모아서 우리가 경제 문제를 따지는 데 있어 잘 안 보이던 것, 가라앉아서 숨어 있는 것들을 찝어내고 찾아내고 핵심이 뭔지 포착을 하게 되고 보는 눈, 안목이 길러지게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이 강좌를 그렇게 한번 꾸려가도록 할게요. 각 원리마다 기본 이해, 응용 사례, 그리고 심화 응용 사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흥미진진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